K방산 수출이 국내 사업하고 좀 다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 수출의 경우에는 국내 사업과 다르게 방사청이 원가 정산을 하지 않고 그래서 체계 업체가 독자적으로 납품 단가를 결정하고 그 납품 단가는 거의 총 가격은 더 높게 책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방산 수출의 기업의 독자적 결정으로 단가 인하 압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자, 이 단가 인하 압력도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수출국의 현지 생산 라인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방산 산업은 호황을 이루고 있는데 국내 중소기업에서는 좀 어렵습니다. 그 기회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드는 문제도 있습니다. 방산 생태계 전체를 보셔야 됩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중에서 이제 단가 후려치기 의혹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23년에 원가혁신 TF를 구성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국내 사업 기준 하청업체의 납품 단가를 40% 인정해 주던 것을 수출 사업에서는 납품 단가를 20%만 인정하는 단가 후려치기 의혹입니다. 자, 한화 영업이익이 가장 크게 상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청 협력 업체들은 이 호황을 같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원감 절감 문제로 인해서 오히려 경영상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지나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방위산업 특수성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무기 연구개발도 정부 돈으로 하고 수출 지원도 정부가 해주고 이렇게 전 영역에 국가가 예산을 투입하는 사실은 방산 같은 경우에는 국가기관 사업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런 산업일수록 사실은 협력업체하고의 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제안을 좀 하고 싶습니다. 방사청에서 경쟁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때 평가 항목에 기술평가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상생협력이나 이익 공유나 이런 것들을 포함한 ESG 항목을 추가로 평가 기준에 포함시켜서 하면은 어떨까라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물량을 수주하기 위해서 ESG, 상생협력, 이익 공유를 위해서 더 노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